안녕하세요. 육아에 대해 깊이 탐구하고 육아의 방향을 찾아가는 로운맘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많은 분들께서 기다려주신 영어 노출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적어도 네 편의 영상을 통해서 이중언어, 다중언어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갈 예정인데요. 로운맘팀의 다중언어 방향잡기 영상 내용은 아마도 어디서도 접하지 못했던 아주 실질적이면서 전문적인 내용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이중언어, 다중언어 습득에 대해서는 절대로 그 답이 하나일 수 없고 각 가정의 환경과 문화, 심지어는 부모의 경제적인 여건 등에서도 영향을 많이 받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다중언어 방향잡기 일, 이 편에서는 한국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한국어 문화권에서의 영어 노출을 전제로 정보를 전달해드리고요. 그 후에 한국어 문화권에 살더라도 다중언어의 노출이 균형 있게 이뤄질 수 있는 경우와 외국에 거주하기 때문에 다중언어에 노출될 수밖에 없는 경우를 전제로도 정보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로운맘의 영 삼 세 아기 다중언어 방향잡기 그 첫 시간을 함께 해주실 분을 소개해드릴게요. 지난달 책놀이 영상에서도 함께 해주셨던 언어치료사 홍주혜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운맘 채널 시청자 여러분. 십사 개월 아들맘 언어치료사 홍주혜입니다. <laughs>
<laughs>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로운맘과 홍 선생님이 함께했던 지난 책육아 영상들을 못 보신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의 소개를 한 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근무하다가, 어, 현재는 푸르메 재단 넥슨 어린이 재활병원에서 언어치료팀 팀장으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언어치료사 홍주혜라고 합니다. 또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네, 그러면은 영 삼 세 아기에게 영어 노출을 시작하기 전에 꼭 알아야 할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가정에서 영 삼 세 아기를 위해서 영어 노출의 방향을 잡기 위해서는 먼저 이중 언어의 개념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일단 먼저 이중언어라는 용어 개념 정의를 해보고 설명을 시작을 할게요.
네네.
네, 이중언어가 널리 퍼지는 현상은 한 나라 안에서 이제 문화적인 혼합이 반영이 되어서 이제 나타나는 현상인데, 예를 들면 이제 캐나다 퀘벡 같은 경우는 영어도 사용하고 프랑스어도 사용을 하잖아요.
네. 음, 음.
이렇게 상용어로 쓰이고 있는데, 이런 경우에 이제 이중언어가 널리 자연스럽게 퍼지는 현상이죠.
네네. 네.
그렇다면 이제 균형적인 이중언어가 가능한지, 그리고 또는 뭐 두 언어가 능통적으로 똑같은 경우가 있을지, 이런 부분들 좀 궁금하실 텐데, 답을 미리 말씀을 드리면 사실 극히 드물기는 합니다.
네네. 네네. 음.
그래서 한쪽 언어에 좀 더 높은 수준으로 능통한 그 불균형적인 이중 언어가 더 흔합니다.
왜 불균형적인 이중 언어가 더 흔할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밝혀진 바가 있을까요?
네. 인간이 언어를 습득하기 위한 일차적인 목적은 의사소통을 하기 위함인데요.
네네.
언어에 대한 개념을 이제 단순히 말을 배우는 것에 그치지 않고 어, 학습을 하고 또 그것을 넘어서 내가 살고 있는 그 문화에서 적응을 하고 이제 생활하는 그 소통의 창구까지로 이제 생각을, 개념 정리를 그렇게 해본다면 두 언어가 대화하고 인지, 학습하고 문화, 그리고 생활의 전반적인 측면까지 똑같은 수준으로 능통하기는 어렵다는 것이 좀 이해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네.
여기까지는 언어에 대한 대전제에서 이중언어라는 개념을 잡고 이중언어에 대한 주제를 풀어가 보면은 이중언어의 영향은 이제 그 사람의 나이, 이제 연령과 언어 습득 방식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동시적인 습득과 순차적인 습득으로 이제 구분해서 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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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그렇군요. 그러면은 동시적 습득과 순차적 습득을 나누어서 설명을 한번 부탁드릴게요.
음. 네. 이제 첫 번째로 동시적 습득이라고 하면 두 언어가 만 삼 세 이전에 발달을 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중 언어의 동시 습득은 아주 어릴 때부터 두 언어가 같이 이제 들어오기 때문에 초기에는 언어가 이제 혼합적이고 두 언어가 다르다는 사실이 이제 점차 나중에 지각이 되면서 천천히 이렇게 분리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글자 소리 하나하나의 규칙 관계를 의미하는 이제 음운론이라고 phonology라고 하는 부분과 문법의 체계가 이제 가장 마지막에 분리가 되는데요.
아. 네.
이 두 언어가 잘 분리되기까지 이제 발달할 수 있는 그 키포인트가 뭐냐면 일차적인 사용 환경, 그러니까 즉 영, 삼 세 아이들은 집이 되겠죠.
음. 네.
그러니까 집에서 두 언어를 지속적으로 계속 이제 사용을 해주는지, 그걸 유지를 잘 시켜주는지, 그게 이제 발달의 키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음. 네네. 일차적 언어 사용 환경이라는 게 일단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엄마는 뭐 예를 들어서 한국어, 아빠는 영어, 아니라면은 뭐 집에서는 한국어, 아니면 뭐 밖에 daycare 같은 데서는 영어, 혹은 그냥 하루에 네다섯 시간씩 그냥 영어로만 노출되는 그런 환경을 말씀하시는 게 맞는 거죠?
네. 음. 네. 네. 네네, 맞습니다.
한국에서는 이중 언어의 동시적 습득이 보편적인 사례는 아니기 때문에 어, 동시적 습득 케이스에 대해서는 제가 추후 다른 영상에서 이제 로운맘 팀이 또 깊이 있게 다뤄보도록 하고요.
음. 네.
그럼 선생님, 이중 언어의 순차적 습득은 어떤 것을 얘기할까요?
네. 어, 이중언어의 순차적 습득은 만 삼 세 이후에 두 번째 언어가 노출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음.
보통 이제 연구에서는 이제 만 삼 세 또는 만 오 세 이렇게도 이제 끊어서 연구를 하는데, 오늘은 설명을 이제 간단하게 만 삼 세 이전과 이후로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네.
네. 어린 아이들은 성인보다 이제 first language와 second language를 받아들이는 간섭이 좀 덜 민감한데요. 근데 순차적 이중언어 습득의 이제 성공 여부를 보면 첫 번째로 이중언어를 받아들인 아이 개인, 그러니까 학습자의 태도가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네네. 네.
두 번째는 first language, 그 모국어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그 문화를 받아들이는 긍정적인 태도, 그리고 어, 네 번째는 언어를 사용하는 그 필요도라고 하는 그 니즈가 정말 어느 정도가 되는지에 따라서 강력한 동기 요인이 되기도 하고요.
네네. 네. 음. 네네. 음. 네네. 네네. 네네.
이제 어린 아이들은 감각 활동을 통해서 이제 즉각적인 맥락 안에서 학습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 성인들은 명시적인 규칙 훈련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집안의 그 독서 분위기, 그리고 언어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교과서적으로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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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사실 로운맘은 소망이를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중 언어자, 그러니까 선생님이 정리해 주신 이중 언어의 동시적 습득자로 한번 키워볼 목표를 가졌었어요.
음. 네. 음. 네네.
그래서 로운맘이 한국어하고 일어를 담당하고 남편이 영어를 담당해라 라고 했는데, 남편이 퇴근을 하고 와서 집에 왔는데 혼자서 이제 아이한테 영어를 하려니까 너무 어색해 하더라고요.
음. 음. 네. 음.
그 시간이 조금 아깝기도 하고.
네. 네.
그래서 결국 저희가 이중 언어자의 목표는 접고 그냥 제이 외국어 가능자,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개념 정리해 주신 순차적 습득자의 목표를 지금 가지고 있어요.
음. 음.
아무래도 한국에 있으면은 나중에 학령기가 되었을 때를 생각을 했을 때, 어, 한국어, 모국어의 베이스가 탄탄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인데요.
음. 음. 네.
선생님께서 앞서 말씀하신 순차적 이중언어 습득의 성공 여부 중에서 문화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 그 언어를 사용할 필요, 그 니즈에 대해서 조금 그게 어떤 거를 말하는 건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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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일단 영어 문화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형성시키기 위해서는 어, 학생이나 만약에 성인이라고 하면 이제 외국인 친구를 사귄다든지 뭐 영화나 책도 볼 수 있고 또 그 나라에서 살아보기 뭐 이런 것들을 활동들을 많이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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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영, 삼 세 아이들의 초점을 맞추다 보면 아직 이제 한국말도 서툴기 때문에 이제 한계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네네. 네. 그쵸. 네.
그러나, 어, 긍정적인 태도와 언어, 특히 이제 언어 사용할 니즈에 초점을 더 맞춰서 설명을 해보자면 즐거움을 찾는 거가 아닌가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한이한테 노출시켜주고 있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한국말로 이해하는 것을 영어로 제가 이제 설명을 해주는 방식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네네. 네네. 네네.
예를 들면 감정 표현하는 것들을 먼저 이렇게 얘기하고 말로도 표현하고, 예, 표정을 짓고 이런 것들 되게 재미있어 하거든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뭐 하하하 웃으면 자기도 더 크게 막 하하하 뭐 이렇게 웃는다든지, 이제 우는 표정 그림을 보면 자기도 이이이 뭐 이런 식으로 한다든지, 깜짝 놀랐다고 하면 많이 깜짝 안 놀라도 자기가 막 깜짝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거든요.
네네. 네. <laughs> 네. 음. 음. 네네. 네. 어. <laughs> 네네.
네, 그런 상황이 이제 재밌다고 이제 엄마가 봤을 때 판단이 들면 그 부분을 또 영어로 제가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예. 네. 아, 네네.
그, 그렇게 했을 때 아이가 재미있다고 받아들이겠죠.
예. 네네. 그럼, 음.
제가 봤을 때 이제 익숙한 상황이라고 생각이 되면 영어로도 이제 알려주는 방식으로 이제 자연스럽게 노출을 시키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비슷하게 소리를 모방하기를 시작하더라고요.
네. 네네. 아.
소리로 모방을 했을 때 엄마의 그 뜨거운 열화와 같은 그 폭풍 칭찬.
음.
이 세, 삼 세 미만 아이들은 사실 폭풍 칭찬만큼 그 강력한 그 강화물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는 것이 이제 영어 노출을 자연스럽게, 그리고 이게 즐거워라는, 그리고 나 또 하고 싶어 라고 하는 동기를 심어주기에는 좋은 보상 효과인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예. 네. 네. 음, 네, 그렇군요. 저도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그 자연스러운 언어 노출 방법에 동의하는 편이에요.
네. 음.
어, 말씀하신 것처럼 영, 삼 세 시기에 이중언어의 노출의 핵심은 즐거움을 찾고 그리고 그 즐거운 경험의 축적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다음으로 또 로운맘이 언어치료사 선생님과 꼭 확인해보고 싶었던 부분이 어, 이중언어가 아이의 모국어 학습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고 싶은데요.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이중 언어를 배우면서 아이는 자연스럽게 일반적인 오류를 보이는 시행착오를 겪는데요.
음, 네.
제가 일반적인을 좀 강조해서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아이가 문제가 있다라고 보시면 안 되고 일반적으로 아이들이 그냥 다 어려움을 겪는다라고 생각하셨으면 해서 이제 먼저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네. 음. 아, 네네네.
이제 이것은 이제 비단 언어뿐만 아니라 새로운 것들을 수행을 할 때 어른들도 이제 시행착오를 겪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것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예를 들면 이제 아기가 막 걷기 시작할 때 안정성 확보가 되지 않아서 팔을 이렇게 올리고 걷다가 이제 자기가 자연스러워지면 팔이 점점 내려오면서 저희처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걷게 되죠.
네. 네네. 네. 네네.
근데 이제 성인의 경우도 평균대 위에 올라가면 저희도 모르게 다시 이 손이 올라간단 말이죠.
음.
이처럼 이제 새로운 언어를 배울 때 아이나 성인 모두 이런 이제 부호 변환이 이제 관찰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다면 이제 부호 변환이 무엇인지 말씀을 드릴 텐데 언어 섞어쓰기를 의미합니다.
네. 네. 아.
두 개 이상의 언어를 섞어 쓰는 것을 이제 의미하는데요.
네. 네.
부호 변환의 종류가 세 가지가 있는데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이제 첫 번째는 전체 문장은 영어로 말하지만 한 단어를 한국어나 다른 언어로 바꾼다든지 하는 예입니다.
네. 네. 그냥 심플하게 이런 거죠.
음.
I like 할머니. 뭐 이런 거죠.
음, 네네, 맞습니다.
예. 그 옛날에 또 생각을 해보면 저희 할머니들도 부호 변환이 있으셨어요.
네. 음. 음.
뭐, 애미야 오늘 된장찌개에는 담아내기를 많이 넣어라.
네. 음. 네, 맞아요.
<laughs> 예, 그런 거죠.
네, 네네, 맞습니다.
네네.
네.
예.
그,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부호 변화는 한 문장은 영어로 하고 그 다음 문장을 이제 영어로 하기 어려우니까 이제 한국말로 다 이제 대체를 하는 거거든요.
네. 네. 아, 이런 거 있겠죠.
<laughs>
선생님, can you explain the meaning of code switch? 어, 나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어.
뭐 이런 거죠.
네, 맞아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환경에 따른 두 가지 언어의 변이성을 살펴볼 수 있는데 두 언어로 의사소통까지 할 수 있지만 하나의 언어 능력이 이제 어떤 상황에서 더 강해지는 것을 의미해요.
네. 네.
이제 미국에 있다가 한국으로 왔으면 여기는 한국이기 때문에 한국말을 잘 쓰겠죠.
네네. 아,
그리고 다시 미국으로 가면 아, 여기는 이제 영어를 써야 되겠지 하고 이제 본인이 이제 코드 스위치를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네. 예. 아, 어, 이 세 번째 부호 변환은 꽤 안정된 형태의 부호 변환으로 보이네요.
네. 네네.
예.
예.
그러니까 두 언어가 불균형적이라도 어느 정도 다 발달된 후에 코드 스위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앞서 설명드린 그 코드 스위치를 보인다고 해서 우리 아이가 이제 언어 혼동일까 지연일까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는 것을 이제 설명드리고 싶었어요.
예. 음, 네.
이제 그런데 이런 이제 부호 변환에 일어나는 데는 규칙이 있거든요. 이제 성인과 아동의 예는 조금 형식이 다르기는 합니다.
네.
이제 부호 변환이라는 것 자체가 문법적인 원리의 결과이고 규칙 되게 지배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대화 맥락과 상황에서 이제 체계적으로 영향을 받는 것은 사실이고요.
음, 네. 네. 네, 네. 네.
어, 그래서 부호 변환은 대개 이제 명사에서 가장 흔하고 문법 표면 구조가 비슷한 경우에 많이 일어나거든요.
음,
그래서 아이들의 경우에는 한 단어를 한쪽 언어로 이제 바꾸는 그런 첫 번째 예의 코드 변환을 많이 한다면, 성인들은 전체 문장을 대체하는 두 번째 형식으로 코드 스위치를 많이 사용합니다.
네, 네. 음, 네. 음, 음, 음. 음, 그렇다면 어려서부터 혹은 영, 삼 세부터 이중언어나 다중언어에 노출된 환경의 아이의 경우에는 이중언어 노출 때문에 모국어의 발화가 지연된다.
음.
그게 맞는 말일까요?
음. 음, 네.
네.
여기서의 핵심은 사실 이제 language disorder, 그러니까 언어 장애냐, language delay, 언어 지연이냐, 이거에 대한 개념 정의를 해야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언어 혼동인지, 언어 지연인지, 뭐 양쪽 언어에 다 문제가 있는 것인지, 네, 이런 고민들을 이제 가지고 계신다면 하나하나 이제 풀어봐야 될 텐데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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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이제 이야기가 굉장히 또 길어지기 때문에 <laughs> 예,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벌써 끝났나요? 네. <laughs> 어, 네. 아이고, 네, <laughs> 잘 알겠습니다. 아쉽습니다.
<laughs>
그럼 홍 선생님과 함께하는 영, 삼 세 아기 영어 노출 방향잡기 일 편은 여기서 마치고요. 이 편에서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